오픈했어요 여기 사장님?
아, 안 했습니다.
아 진짜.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 윤기 보소. 준비 중. Good morning. 코코캅. 넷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good start 버그. Let's go everybody. 지금 저희 캠핑장 주변에 있는 여기 farmer market에 왔는데 여기가 딱 수요일에만 딱 문을 연다고 하네요. 저희가 수요일날 딱 여기 일정이었는데 역시 우리는 lucky guys.
아, 여기서 맛있겠다, 그래도
여기는 완전 real local 시장이네.
저런 게 형 진짜 신선해. 저거 먹으면 끝나는 거야.
Try some chili salsa. Nice and spicy. You can cook this for lunch, breakfast, or for dinner. You got a container. Nice, you can put it in a barbecue.
실제로 파는 거 진짜
Hello.
I haven't seen this kind of thing in my life.
땅콩보다는 약간
Thank you.
Hello, everybody. Have a great time here in Yamba. Voted the best town in Australia. Don't tell anybody though. Have a great trip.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Wow. <laughs> So high. <laughs>
알다시피 내 출신은 리 그거 멀리 보면 읍 그거 멀리 보면 시 그거 멀리 보면 도 그거 멀리 보면 나라 걸어 멀리 보면 원
Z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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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시를 향해 zoom.
작은 나라 작은 도시 작은 대로 위에 포르쉐 현재 속력은 150 입에 물은 채로 보임. 다시 연락하고 싶지 않은 연애 문자 모임 몇 년 전에 나면 먼저 내가 보냈겠지 뭘. 사랑을 원해 real함을 원해 real 이래놓고 시제 처리 안 해서 이 동네는 약간의 비열함을 통해 그래서 힘들어 난 그저 치열함을 통해 여기까지 온 놈 그리 바라던 돈 drink chrome.
와. 와.
아침 아까 새벽에 왔네 여기.
여기 떨어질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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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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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말리지.
와. 여기는 어디든 사진 spot입니다, 진짜. 가이드님, 여기 현지 가이드분인데요.
예, 너무
What's up, guys? 옆에 우리 farmer market 지나서 이제 핫한, 아주 핫한 사진 찍기 좋은 hot place에 왔거든요. 저희 사진 좀, 인생 사진 좀 많이 건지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좋아 오참 동화 마냥 예쁜 그런 결말 허나 끝이라기에 내가 존나 어느 와꾸처럼 yeah, 25 포르쉐를 샀어. 물론 일시불 내 친구 차는 마지 빠르면 비행기 비행기로 살래. 못 죽여 넌 나를 죽이는 건 말래.
Self-made orange, oh 나를 불러라 self-made orange. Self-made orange, oh 나를 불러라
이 뱀 나오는 거 아니야?
Yeah, 25 개구리 샀어. 일시불 같이 내 놈은 맞아. 빠르면 비행기 비행기로 살래. 못 죽여 넌 나를 죽이는 건 말래.
Self-made orange, oh 나를 불러라 self-made orange. Self-made orange, oh 나를 불러라 self-made orange. Kurt Cobain처럼 이번 shotgun 내 총구는 너의 gonna like gonna watch the sun come up 지어봐 똥 펌은 어차피 난 마지막에 왕이 되어 죽어 gonna 너무 긴긴 가독이 다 친친 연은 표정 감어지지만 너네 빙시들인 건 내 눈에 다 비침 네 목걸이 난 뷰지고 안 맞자고 잡에 거는 그렇지. Self-made orange 허나 강남 아님 덕소 마포이지. Self-made orange 넌 빨리 달려 네 여친이 차에 토했지. Self-made.
와! 와. 아이. 아니, 사진만 몇 장 찍으려는데 사진 spot이 너무 많지 뭐야? 아, 우리 진규와 찡누나 그리고 저 인생사진 많이 건졌고요. 다음은 밥 먹으러 이동하겠습니다. 여행 중에 먹으면 제일 맛있는 맥도날드.
집에 왔다!
Yeah.
What time is it now? 너무 빨리 지나는 시간은 야속하게도 기다리지 않아.
Yeah.
남기지 말자 아쉬움이란 거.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달려. 음악하는 게 뭐 대단한 건 아냐. 정말 놀라운 건 이런 날 향한 사랑. 살만한 삶이야. 자그마한 나이가 다 커서 이런 랩을 하고 있으니까 말이야. 어른이 됐지. 담배 끊어야지라는 말 따위 의미 없는 버릇이 됐지. 적응이 됐지. 어이없는 일이 닥칠 때면 한땐 열을 내며 벼르곤 했지. 친구 놈은 연애 끝에 결혼을 했지. 더 이상 자유가 없다면 넋두리를 뱉지. 허나 표정은 절대 안 슬퍼했어. 일 끝나고 만나자 매봉역 근처에서.
시간은 참 빨라. 어제와 오늘의 유행도 달라.
아, 저는 이제 해 떨어지기 전에 이 수영장에 발 한번 담그고 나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애기들 여기 되게 들어가 있더라고.
어.
왜 들어가 있지? 이렇게 했는데 들어가면 핵 따뜻.
와. 오. <laughs> 와.
아, 씨.
소리 질러! 너도 같이 놀래.
진짜 저기 물 진짜 찼더라. 저기 물은 완전 얼음이다. 회 한 잔?
수영장 바?
뚜빠인가요, 뚜빠?
형. 응, 오버하지 마. 1m야.
아, 오버가 좀 필요하죠.
일어나봐.
<laughs> 죄송합니다.
일어나봐. <laughs> 나 배영한다.
와, 여기 좋을
대양 잠수함인 줄?
배영!
빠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 잠수내기 1번 정영찬.
2번 박선진.
3번 최진유.
준비.
구라치면 손모가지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바로 요거 잘리는 기라.
시작.
시작.
잘 나왔죠? <laughs>
걸렸어.
일로 엄마가
안돼.
시간이라는 화살은 얼마나 더 멀리 날아갈까? 시간을 아주 잠깐만 잡아두고파 난 오늘 밤만이라도. Yeah, but you know it's impossible.
가위바위보. 보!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가위바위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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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와, 진짜
얼른, 얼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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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소감이 어떠세요, 진규씨?
따뜻한 물에 감사하는 중입니다.
Let it go man, let it flow. 흘러 흘러가 결국엔 흘러 흘러가 흘러가 흘러 흘러 흘러가 결국엔 흘러 흘러가.
염장치킨. 치킨 이름 뭐죠?
옛날 통닭.
옛날 통닭. 몇 년 된 거죠? 옛날이라고 하면?
12년 정도 된 걸로 알고 네, 알겠습니다.
넣어주세요 빨리.
수년간 쉬지 않고 창작을 해내고 나니 많은 사람들이
와.
여자들에게 멋진 남자가 돼서 웃긴 착각을 했네. 그런
요리할 땐 좀 달라 보이십니다.
그 순간을 즐겼지 본능을 따라서 누구는 제대로 시작도 못 해본 걸 난 꽤나 많이 누렸지. 기분이 최고인 걸.
바이바이.
희망상 그때를 잊지 않고 감사해 항상. 학창시절 때 작업실로 향하는 가벼웠던 발걸음 매봉역에서 깨와상. 시간은 참 빨라. 어제와 오늘의 유행도 달라. 시간이라는
오늘 얌바에서 특별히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아, 맛있게 먹어주세요.
스테이크 토스트. 돌돌 말아서.
결국엔 흘러 흘러가, 결국엔 흘러 흘러가, 결국엔 흘러가, 흘러 흘러 흘러가, 결국엔 흘러 흘러가. 밤늦게 3호선 지하철 타고 매봉역 앞에서 널 기다리는 중이야. 외로워 마. 우린 좋은 기억들은 나눌 수가 있잖아. 그 에너지로 우린 바쁘게 또 일하다 내일을 또 기대하지. 설레는 마음이지만 용기 없이 앞을 겁내던 날들도 지나고 나면 별거 아니란 걸 알지.
호주 캠핑장에서 먹는 치맥.
그게 머리 아닌 가슴으로 삶이란 걸 알지. 흘러 흘러가 결국엔 흘러가.
야, 제일 맛있는 부위 가져가면 어떡해.
두려움은 두고 가. 감지 말고 두 눈 뜨고 가. 넘어져도 일어서면 돼. 부끄러운 마.
오늘 얌바 일정을 끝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치킨이랑 맥주랑 치맥을 한잔하고 있습니다.
우린 여기까지 왔어. 또 어디로 향할지. 자, 갈 길을 지나도 서로 밝히며 나가길.
호주에서 치맥!
네, <laughs> 오늘도 이렇게 재밌게 하루를 보내고 치맥과 끝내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사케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놀자, 열심히 먹고 좀 이따 텐트에서 뭐라는 거야 나.
오늘 하루 열심히 논 자들 마무리까지 열심히 먹어라. 이따 텐트에서 뵙겠습니다. 빡!
흘러 흘러가 결국엔 흘러 흘러가, 결국엔 흘러 흘러가, 결국엔 흘러가, 흘러가 결국엔 흘러 흘러가.
저녁까지 깔끔하게 먹고 저희 캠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텐트 안에서 저희끼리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누다가 사케까지 마시고 잠에 들려고 합니다.
시간은 참 빨라. 어제와 오늘의 유행도 달라. 시간이라는 화살은 얼마나 더 멀리 날아갈까.
내일 일정도 있으니 내일 또 뵙도록 하죠.
시간을 아주 잠깐만 잡아두고파 난 오늘 밤만이라도. Yeah. <laughs>